아부다비 리와 사막에 위치한 사막 호텔 카사르 알사랍에 가고 있습니다. 아부다비 시내에서 리와 사막에 위치한 카사르 알사랍 호텔까지는 차로 2시간 정도 걸립니다. 광활한 아부다비 사막 한가운데에 있는 고속도로를 지나가야 합니다. 사막이라 태양이 강렬하고 눈이 부십니다. 선글라스 필수입니다. 바깥 사막 풍경이 경이롭고 멋있습니다. 드디어 카사르 알사랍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막 한가운데 호텔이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아랍에미리트 대표적인 사막 호텔들 중 한 곳입니다. 카사르 알사랍은 아랍어로 사막의 궁전이라고 합니다. 알라딘 영화에 나오는 궁전 같은 카사르 알사랍. 드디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며 처음 보이는 분수마저 사치스럽게 보입니다. 사막 한가운데 물이라니.
As part of your package, 90 minutes massage, you have 200 dirhams credit.
로비에서 안내를 받고 있습니다. 웰컴 데이츠 음료와 최상급 데이츠를 맛볼 수 있습니다.
Yes, as per the package that you have.
대추 야자라고도 하며 만수르의 간식으로도 유명합니다.
We need to check the availability.
중동 특산품이며 야자나무 열매입니다.
The full massage is around 800
호텔 로비에 언제든 먹을 수 있게 최상급 데이츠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800. Yes. We can check for the couple you would like. I can give them a call. Yes. Just to check, you have this is if this is your correct. Would you like to receive any promotion email?
호텔이 넓고 커서 버기카를 타고 이동합니다.
저녁 식사는 어때요? 저녁 식사 여기에서
네.
한국인들 신혼여행 호텔로도 유명한 곳이라 한국어 소통 가능한 직원이 응대를 해줍니다. 호텔이 아니고 궁전입니다.
사막의 궁전 카사르 알사랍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니 페르시아의 왕자가 된 기분입니다. 테라스에서 보는 사막view와 궁전 같은 호텔view가 너무 멋있습니다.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습니다. 사막 한가운데 신기루, 오아시스 같은 수영장입니다. 사막 한가운데 수영장이라니. 뜨거운 사막에서 수영도 하고 태닝도 하고 호화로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막 한가운데 새들은 어디서 왔는지 새들도 지저귀입니다. 수영장도 넓고 깨끗하고 쾌적합니다. 수영장 바로 옆이 사막입니다.
헬스장도 있습니다. 시설도 좋고 기구들도 좋습니다. 최고급 호텔답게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고급스러우며 부대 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조식 뷔페에 왔습니다. 그림 같은 사막 view. 그림이 아닙니다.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사막에 가기 전 사막에서 탈 샌드보드를 빌리러 왔습니다. 샌드보드는 사막 모래 언덕에서 타고 내려오는 보드입니다. 사막호텔 카사르 알사랍에 온 이유. 마음껏 안전하게 사막을 즐길 수 있는 카사르 알사랍만의 private 사막, 아부다비 리와 사막입니다. 태어나서 처음 밟아보는 사막. 사막 모래 느낌은 흙 같을 줄 알았는데 입자가 엄청 곱고 부드럽고 기분 좋은 느낌입니다.
언덕에서 샌드보드를 타려고 보드도 가지고 갑니다. 사막에서 보드 타는 영상을 TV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모래 위에서 타는 보드는 어떨지 궁금했습니다.
아, 목말라.
드디어 샌드보드 타기 좋아 보이는 언덕 발견. 샌드보드는 타고 싶은 언덕 아무 곳에서나 타면 됩니다. 스릴 있고 재미있습니다. 다칠까봐 무섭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빠르게 잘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잘못 넘어져서 엉덩이도 아프고 모래도 먹고. 그래도 제가 스노보드를 탈 줄 알아서 처음인데 제법 잘 탄 것 같습니다. 와, 지대로 날랐습니다. 부상 조심. 리와 사막 정상을 정복한 슈퍼스타 덕진입니다. 사막 여기저기 잘 누비고 다닙니다. 사막 체질인가 봅니다. 뿔뿔뿔뿔 걸어옵니다.
사랑해. 우리 이 사막 꼭대기까지 가야 돼. 경사가 지금 장난이 아니야. 와. 그 유럽인들도 저희 꼭대기까지 가던데. 우리 목적지는 사막 저기 언덕 꼭대기 정상에 가는 겁니다.
사막 높은 언덕 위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열심히 뛰어갑니다.
언덕을 오릅니다. 사막은 모래에 발이 푹푹 들어가서 걷기 힘듭니다. 사막 풍경이 한눈에 보이고 좋습니다. 이 넓은 사막에 저 혼자 있는 기분이 묘합니다. 사막 직캠입니다. 모래의 결도 보이고 지형이 신비롭습니다. 외계 행성에 온 것 같습니다. 저 아래 카사르 알사랍 호텔이 보입니다. 해질녘의 사막 풍경은 정말 아름답습니다.